안녕하세요. 제대로 된 제품과 브랜드만 소개하는 상부상조 마켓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육아 브랜드 코니를 운영하는 코니바이에린 이야기 전해드릴게요. 2017년 한국에서 시작된 코니바이에린은 초소형 초경량 코니아기띠를 앞세워 글로벌 육아 시장에 빠르게 안착한 브랜드입니다. 2024년 연매출 502억 원, 그중 약 60%가 해외 수출. 글로벌 성장에 가속 붙은 이곳, 2025년 하반기에만 무려 30명 이상 채용 계획입니다. 현재 90명 규모에서 약 120명으로 확대 예정이에요. 채용 분야는 국내 15개, 글로벌 5개, 총 20개 직무. 콘텐츠 디자이너에서 유아동 용품 디자이너, 대만 중화권 마케터까지 다양한 포지션이 열려 있습니다. 특히 재택근무를 기본으로 육아와 일의 균형을 고려한 시스템이 돋보입니다. 전 직원의 약 60%가 육아 중이고 자녀의 등하원 반려동물 케어 시간 조정, 아이와 출근 가능 사무실 등 육아 친화 복지를 운영 중이에요. 육아와 커리어를 함께 잡고 싶은 당신이라면 코니바이에린에서 도전해보세요. 육아에 공감하는 조직, 글로벌 무대까지 함께. 여러분도 이 회사 기억해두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자세한 정보는 설명란 링크에서 확인하세요.